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환상의 포켓몬을 쫓아라 7번째 미션 뮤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은 총 3개가 있는데요. 관동 메달을 골드로 만든다. 커브볼로 excellent 한 번 한다. 그리고 나무 열매를 사용해 포켓몬 50, 나무 열매 50개를 사용해 포켓몬을 잡는다가 있어요. 근데 이게 나무 열매 50개를 사용해 포켓몬을 잡는다를 깨서 이제 이걸 받고 이걸 받아보면 뮤가 드디어 나옵니다. 3, 2, 1. 과연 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커브볼로 오케이. 한 방에 잡히진 않고 이제 한 번 더. 왜 이렇게 움직여? 됐다. 두 번째까지. 이제 두 번 하고 이제 잡히겠죠. 투명일 때 잡아주고 잡았습니다. 뮤를 드디어. 뜬.
예?
뮤 잡았습니다.
뮤 어떻게
별 해주고. 어! 94, 94!
좋겠다.
우리좀 들고요. 사이코쇼크 바쿠아웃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우? 아니, 미션이 하나 더 남았었죠. 이걸 다 받아주면 별의 머리 5000개, 슈퍼보아 장치, 유해사탕 20개를 주면 뮤의 미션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게 남았죠. 시간을 초월하는 포켓몬을 찾아라. 이거는 바로 세레비입니다. 제가 세레비는 이게 이로치가 한 마리 있는데 이로치 말고 기본 세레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